또 뭐 빨간색이 있대요. 요, 그죠? 이거, 나, 이거 필요하신 분 드릴게요. 이거, 이거 필요하신 분 말씀하세요. 누구 드릴까요? 자, 말씀하세요. 필요하신 분 드릴게요. 아, 자작나무 겨우살이 발견. 엄청 높아요. 저, 저 여기 있죠, 여기. 두 개. 이거 따가실 분, 따가세요. 자작나무 겨우살이에요. <laughs> 맞죠? 자작나무. 못 땁니다. 따가시면 따가세요. 저 안 땁니다. 발견! 자작나무 통 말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네 개 되냐? 어, 따갑니다. 이렇게 됩니다. 뒷면에 많네. <laughs> 그죠? 뒷면에. 오케이. 다 따갑니다. 대박. <laughs> 발견. 이야, 많다. 큽니다. 엄청 커요. 보세요. 자, 그죠? 다 깨끗합니다. 상태 다 좋죠. 다 좋아요. 밑에 하얗죠? 이야, 하나가 무슨 얼마 크나? 이거 보세요. 하나가 이 정도입니다. 오, 그죠? 이놈 따가면 딱 됐습니다. 자, 썩은 막대를 구해와서 톡 칩니다. 오케이. 상태 다 A급입니다. 오, 딱 붙었다, 이거. 오, 건어, 건어 구위에 놈 두 개. 오케이. 그 건어, 어, 또 딸라겠다. 너무 크다. 아, 안 떨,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 너무 딱 붙어갖고. 오케이. 또 딸라겠다. <laughs> 다 따갑니다. 자작나무야, 고맙다. 와, 다 따붙죠? 깨끗하게. 이야, 고맙다. 가방 저반 채웠습니다. 이 한, 이 한 나무로. 자, 갑니다. 이거, 이 밑에 거도 이거 오늘 썩었어요. 예. 자, 고맙다. 자작나무야. 또 갑니다. 안녕. 엄청 큰 불량인데요. 어우씨. 못, 못, 못 뺏기죠? 지금 추운데. <laughs> 벌량. 아, 큽니다, 커. 이건, 이건 삼십 넘었겠다. 아, 크다, 크다. 안 뺏깁니다. 잔나비 불로초야. 너는 거기서 뭐하니? 응? 데려가라고? 데려가라고 나를 요구하는데요. 안 데려간다, 임마, 새끼. 혼자 잘 살아라. 간다. 버립니다. 헐, 여기도 있네요. 잔나비. 큰 거네, 이거 뭐. 와, 크다. 오, 큰, 너무 큰데, 이거. 아, 안 가져갑니다. 아, 아들놈 쪽, 알밥입니다, 이거. 아들놈 따가라고 안 따갑니다. 나무 막 부러 죽었죠. 저, 저 위에 앞에 보세요. 나무 부러져 죽은 거. 와, 뭐, 많이, 많이, 많이 죽었죠. 뭐 있을까, 가봅니다.